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니입니다.
안녕하세요, Canadian Bassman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지다 보니까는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죠?
맞아요.
네.
최근 요즘 많이 사람 많죠?
네, 사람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서 베서맨이 배스낚시 유튜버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응.
저 엄청 봐요. 저 사실 그 올라오는 영상들 다 어, 거의 full 신청하고, 예?
어. 어. <laughs> 모기.
모기?
어, 아, 불신청하고.
<laughs> full 신청하고, 네, 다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고, 네, 좋아요도 항상 눌러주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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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어, 베서맨이 정리를 해왔어요. <laughs> 지금 보면은 이렇게 엑셀로 이 배스낚시 유튜버들 정보를 어, 이렇게 정리를 해와서 요거를 좀 재밌게 그러면 우리 한번 둘이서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서 이거 한번 소개를 해보자.
모기가 계속 물리는데.
네, 모기가 좀 씻어.
<laughs> 아니 저, 아, 네, 저, 저도 했어요.
나, 나 샤워하고 왔지. 촬영한다고 해서. 했어?
<laughs> 저 머리까지 깎았어요.
알았어.
<laughs>
네, 배스낚시 앵글러 투맨쇼.
Two man show.
어, 그렇죠. 뭐 요런 느낌. 다시 한번.
Two man show.
<laughs>
<laughs> 저희가 최근 다녀온 대청호 엄청 많.
음, 대청호 되게 지금 많은 분들이 엄청 가고 있어요.
네,
예, 굉장히. 그리고 대청호를 가보니까 왜 가는지 알 것 같더라고.
저도 이해합니다.
예, 가본 사람은 알아요. 예, 고기도 씹어본 사람이 맛을 안다고.
맞아요.
<laughs>
최근에 이제 올라온 영상들 중에서 이제 buzzing, buzzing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음, 음.
어, 예를 들면 파워후킹님, 파워후킹님 buzzing을 엄청 좋아하시고요.
아, 파워후킹님. 음, 네.
자주 올라오시고, 그리고 최근에 또 많이 올라오는 게는 이제 여름이 됐으니까 topwater, topwater에 또 요즘에는 또 좀 더 frog, 개구리, frog, <laughs> Frog.
어. Topwater. Frog, 개구리. 아. <laughs> 어.
네, 그래서 우리는 그냥 frog, 네, frog, we, we, we say frog.
어. 아, 편하게 해, 편하게. 어. 음, 편하게 담배 피면서 해. <laughs> 베서맨이 어떤 식으로 지금 여기 표를 작성을 해왔냐면, 뭐 날짜, 그리고 채널명, 그리고 이제 뭐 구독자 수부터.
자,
아니, 구독자 수는 왜 적어온 거야? <laughs> 구독자 수는 왜 정보를 <laughs> 적어온 거야? 낚시 유튜버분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으니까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꾸준히 있는 분들 위주로 좀 이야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인지도 있는, 아, <laughs> 누구부터 설명을 해야 되나요?
누구부터 이거 설명을 해야 될지. 최근에, 어, 그러면 최근에 좀 주의 깊게 재밌게 반, 재밌게 본, 어, 배스 낚시 앵글러 유튜버 분들.
네네. 재밌게 본, 아, 저희가 제일 재밌죠. <laughs> 아, 저는 사실 최근에 제일 즐, 즐겁게 봤던 거는 사실 어, 예, 앵글러 진이라고 진짜 신인이에요.
자, 음, 내가 본 사람인가? 처음 봤어요, 저도.
근데 제가 재밌게 봤던 이유는 제 고향에서 낚시 유튜브를 하시더라고요.
어. 음.
네.
그냥 단지 베서맨은 이분이 그냥 캐나다 토론토에서.
네.
<laughs> 저는 뭐 채널 제일 재밌게 보는 거는 사실 뭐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우리 종만이 형.
<laughs> 최근에 본, 네, 종만이 형. 종만이 형 누구야?
<laughs> 배종만.
종만이 형. 왜 나보다 형이잖아요.
그런가?
예, 그 다음에 이제 성만이 형.
성만이 형?
예, 그 두 분 거 재밌게 제일 보고 있죠.
아, 아, 그렇죠.
뭐 탑이죠 뭐. 예, top class고 모기가 엄청나네.
그렇죠. 어우.
뭐 top class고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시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뭐 종만이 형 거 보고, 우리 이자 형, 흐이자.
이자? 흐이짜, 흐이짜님!
<laughs> 아, 흐이자에서 흐이자에서 흐를 빼니까 이자가 되는구나.
흐이짜예요. <laughs> 화백님.
또 보고 있는 게 어, 화백님, 화려한 백러쉬님 것도 재밌게 보고 있- 아, 되게 멋있잖아요.
예.
아들과 함께하는, 예, 그 낚시가 너무, 예, 너무 보기 좋아서 추후에 저도 이제 뭐 인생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우리 아들과 함께 낚시하는 거.
네. 아, 그치. 가족. 가족끼리. 아, 저도 어렸을 때 다섯 살 때부터 낚시를 했거든요.
예. 어, 그래요?
그냥 아버지랑 같이.
음. 음.
이제 아빠가 이제 낚시, 엄마는 이제 낚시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엄마는? 그 엄마도 가지. 엄마 따돌린 거예요?
최근에 어, 빅원 티비.
음. 빅원 티비.
빅원 티비님이 성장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시작한 지 이제 두 달 정도 됐나요?
네.
벌써 이제 천 명 다, 달성 다 돼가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금광지 많이 다니시면서 잘 잡아요.
음. 빅원 티비님은 이제 포인트 소개와 그 다음에 마리수, 그죠?
네, 마리수.
예, 빠른 성장 사 개월에 구독자가 구백 명 늘었다.
네, 저는
<laughs> 이런 거를 어떻게 알고 적어오는 거야? 진짜 적어왔어. 한번 쭉 훑어볼까요? 제가 훑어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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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 또 좋아하는, 좋아하는 유튜버, 자주 보는 유튜버 위배스님.
아, 위배스님. 아, 저도 보고 있죠.
예, 예,
위배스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목, 어, 목소리도 너무 좋고 설명이 일단 너무 좋고 목소리에서 일단은 그 매너가 묻어나잖아요.
예. 포인트 소개 일단 너무 좋죠. 예, 맞아요.
위배스님 같은 경우 제가 알기로는 또 제 댓글 보니까는 또 이렇게 결혼을 또 이분도 하신 것 같더라고.
아, 네네네네.
어, 저는 총각인 줄 알았는데, 음, 난 요번 거 재밌었어요.
어, 누구 누구 누구.
요번 거 이거 강산해적 에프티비님.
아, 야라 야라.
근데 이분은 실험이 재밌더라고 나는.
맞아요. 재밌게 낚시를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세- 채비도 되게 새롭게 만들고.
그러니까 남들이 안 하는 거를 많이 시도하시는데 나는 머릿속에 기억이 남는 게 뭐냐면은 이분 이제 보팅을 하는데 봉돌을 달지를 않고 봉돌 대신에 스푼을 다는 거야.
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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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소프트 웜을 무는지 아니면은 그 스푼을 무는지 봉돌 대신에 뭐 그런 거 되게 재미난 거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실험적인 거. 문어, 문어인가 오징어 삶아가지고 그거 다리로도, 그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걸로 이제 어, 배스 낚은 걸 봤어요.
네네.
신기하더라고.
또 많이 보니까
야, 근데 이거 대단하다, 배스맨. 이거 정리, 야, 이거를, 와, 이걸 어떻게 정리해왔대?
아, 아침마다 일어나면 유튜브 한 얼마 몇 시간 보니?
어.
뭐지?
몇 시간을 본다고?
하루에 한 세 시간?
와.
하루에 한 세 시간 보고 있습니다.
야, 여자 앵글러 분들도 굉장히 많이 낚시하시잖아요.
그쵸? 요즘 많죠.
어.
네.
배스맨이 봤을 때는 유튜브 활동하시는 분 중에 여자 앵글러 분 중에 배스 낚시의 탑은 누구라고 생각해?
네. 네.
이게 그 실력, 실력에 떠나서 실력, 난 금호마린.
실력. 어, 조회수, 뭐 구독자 이걸 떠나서 그냥 실력. 음. 금호마린?
네.
음. 저는 이 여자 앵글러분이 제가 볼 때 여자 배스 앵글러 중에 탑이 아닐까.
음. 누구요?
군인님.
아, 군인님 잘하시죠.
나는 그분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네.
어떤 낚시 실력 어, 대단한 것 같아.
네네네.
진짜 웬만한 남성분들보다도 낚시 너무 잘 하시는 것 같고 되게 오래된 것 같던데?
음, 맞아요. 네네. 꽤 오래 하신 것 같더라고요.
어, 이 아랫지역에 계신 분 같더라고요. 음.
네네네네네. 대부분 여성분들은 다 아래 지역에 계시는 것 같던데.
그래? 모르겠어. 그런 사생활까지.
모르겠어요? 음, 저도 그, 저도 네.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또 누구 있어요? 그럼 아랫지역에?
아래 지역도 이제 꽃낚, 꽃낚 티비, 꽃낚 티비, 네네네네네.
꽃낚님, 어, 어, 꽃낚님. 꽃낚님도 낚시, 이분은 제가 볼 때는 배스뿐만 아니라 이분은 다양한, 그죠?
다양하게, 그쵸.
다양한 낚시 하시는 것 같더라고.
예.
어.
그리고 최근에 그 소환 티비, 소환 티비.
음. 소환티비.
네.
그 중에 한 분 다리 다치셔갖고 기부스 하신 분.
아, 그런 거 어떻게 아세요?
아니, 근데 봤으니까 알지. <laughs> 아니, 왜 난 보면 안 돼? 어, 유부남은 그런 거 보면 안 돼? 아니, 다리 다쳤다고 올라왔더라고.
맞아요. 아, 그래요?
기부스 이렇게 해갖고.
아, 아,
그 두 분도 미모가 굉장히 출중해요.
그쵸.
그죠? 그래서 조회수도 꽤 잘 나오, 그죠?
잘 나오죠. 네.
우리는 왜 안 나오지?
우리? 이게, 이게, 이게 안 되나?
원래는 이게 정보를 전달을 해주려고 <laughs> 영상을 촬영하는 건데 결론은 여자 앵글러분들 얘기. <laughs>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여쭤보고 싶은 건 이제 원더베스 티비님 저랑 이제 한, 한 달 전?
음,
한 달 전 정도에 같이 출조 동출을 했는데요.
음, 음,
그때 그 머리 밀은 영상. 원더베스 형님, 런커 언제 하실 겁니까?
음. 어. <laughs> 연기가 어색해. 다시 해, 다시 이야기해봐.
원더베스님, 아, 원더베스 형님, 런커 언제 하실 거예요?
어. 아니 근데 그건 개인적인 <laughs> 얘기는 나중에 둘이 톡으로 해.
<laughs>
이거 왜 갖고 왔어? 이거 설명해줘야지 왜? 이렇게 뽑아왔는데 그래도 배스, 어 뭐야?
네네네. 아이고, 아이고.
여기 배스낚시 앵글러분 중에 꼭 한번 같이 낚시해보고 싶은 분 있어요?
네네네네.
낚시 같이 해보고 싶다.
아, 저는 위배스님, 위배스님하고 빅원티비.
음. 오, 위배스님.
네, 위배스님이 너무 잘 잡아서 같이 가면 꽝 안 칠 것 같아요.
어, 어. 어.
아, 형은 누구랑 하고 싶어요?
<clears throat>
누구를 제일 만나보고 싶어요?
누구랑 하고 싶어요 하면 좀 이상한.
아니요, <laughs> 네네네네.
<laughs> 아, 누구랑 낚시하고 싶냐고? 나는 군인님.
군인님.
음, 아니면 소환.
네. 소환?
어, 아니면 <laughs> 꽃.
서, 서, 성향이 너무 다른데요, 저랑?
아니면 꽃낚. <laughs> 아니면 보민님. 왜?
아, 그럴 수, 그럴 수, 네, 그럴 수, 네네네네네.
낚시할 수 있잖아. 아내한테 허락 받으면 되잖아. 농담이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어, 진심으로 누구랑 하고 싶냐?
네네.
<clears throat> 종만이 형. 정말로 개인적으로 정말 해보고 싶다. 나는 종만이 형님.
음, 저는, 네, 저는 조금 개인적으로, 아, 약간 좀, 대중 약간 유튜브는 자, 자주 안 보고요.
응. 응.
저는, 네, 네, 잘 안 보고 약간 조금, 어,
대중유, 아, 좀 유명하신 분들은 잘 안 보는구나. 왜?
음, 모르겠어요.
왜 내가 더 잘났다 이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런 게 절대 아니야.
내가 잘났다, 니네보다 낚시 더 잘한다.
<laughs> 그런 게, 그런 게 절대 아니고요.
어? 아, 그거 아니야? 일단 내가 이거 표 보면서 내가 아, 내가 좀 봤던 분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물아래 사기꾼님, 이분 카약 타고 이제 낚시하시는 분 너무 자, 낚시 잘하고, 낚시왕 호돌이님 어 잘하시고, 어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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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너무 잘하시고. 아, 그분도 너무, 너무 착하신 게, 그, 항상 쓰레기를 잘, 뭐지, 수거를 하시더라고.
낚시왕 호돌이님, 어 그래요?
네네네네. 네.
어, 아 이거 또 써놨네. 쓰레기 줍기.
네네. 네네. <laughs>
<laughs> 나 미치기 쓰레기 줍기 비고라는 음, 수거.
죽기보다 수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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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거. 예, 수거. 그치.
마스베스님 봤었고, 그 다음에 배스파인더 요분 최근에 하시는 분 같은데 잘하시는 봤어요.
네네네.
요분 요번에 저기 대청호에서 한 거 봤었고, 원더베스 에프티비님 뭐 두말할 거 없고, 왜 나이스티비님이 없지?
예, 그, 요, 네네네. 네네.
아 있구나.
나이스티비 여기 밑에 있어요.
이 나이스티비님이 제가 알기로는 충북 쪽에 거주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저 예전에 실제로 이분 저 낚시할 때 인사한 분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중크박. 아, 어,
아, 야로남자님, 또 이분도 낚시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이 야로남자님은 제가 볼 때는 배스 낚시 유튜버 분 중에 영상미는 베스트.
최고.
어, 갑.
진짜 최고.
이분 따라올 수, 이 영화야, 이건 드라마.
맞아요, 맞아요.
드라마. 일단 실력도 좋으시고 낚시도 잘하시고 영상미도 되게 좋으셔서, 나는 어떤 영상을 조금 감명 깊게 봤냐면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하는 게 너무 이, 이뻐 보이더라고.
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사이가 너무 좋아 보이죠. 예,
어, 영상으로 사이가 뭐 좋아 보이지만 뭐 영상 밖에서 뭐 안 좋을 수도.
네,
<laughs> 오손도손 낚시하는 걸 보면서 어, 되게 부럽더라고.
네. 그렇죠. 부럽죠.
왜냐면 우리 아내는 낚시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네네네네.
웬만한 스포츠를 별로 좋아하질 않아. 여자분들은 근데 거의 다 그럴걸? 그지?
웬만하면 그렇죠.
여자친구 있잖아요.
낚시, 예.
음, 어때요? 낚시 좋아해요?
저, 저희 여자친구는 이제 가끔씩, 가끔씩 가는 걸 좋아해요. 근데 문제가 벌레를 너무 싫어해요.
음. 음.
그래서 벌레가 있으면 안 가고,
버, 그 모기퇴치 이런 거 딱 이렇게 해주고 해도 별로 안 좋아한다.
해도, 해도. 예, 예. 별로 안 좋아해요.
어, 그러니까 대부분 여성분들이 뭐 이렇게 좀 징그럽거나 뭐 벌레, 모기 이런 것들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정말 대단한 게 여자 이 앵글러분들, 여성 앵글러분들이 대단한 게 그런 거까지 극복을 하면서 낚시를 한다라는 게 대단한 거고, 나쁜 남편 티비님도 뭐 이분도 낚시 잘하시잖아요, 그죠?
맞아요. 잘 아시죠.
어, 나쁜 남편 티비님이 우리가 최근에 대청호에서 이제 가이드 해주시고 저녁까지 싸주시고, 예.
최근에 가이드.
초반에 원래 첫 그 가이드 해주셨을 때 병천천 가서 제가 초봄에 그냥 커피만 마시고 왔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나쁜 남편 티비님 또 이제 좋은 일이 또 아이가 또 생겨가지고, 예, 예, 이 영상 어, 보시는 분들, 나쁜 남편 티비 아시는 분들 채널 가셔가지고 임신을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나쁜 남편 티비님이 임신한 게 아니라 아내분이 임신.
아, 그렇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음.
<laughs> 영상 촬영해서 이게 분량이 몇 분이 나갈지는 모르겠는데, 처음 배서맨이랑 그냥 어, 차에서 이야기하다가 뭐 재미난 컨텐츠 하나 같이 해볼까 해가지고, 그죠?
한번 찍어본 거죠.
어, 한번 촬영해 본 건데, 어, 여러분들의 의견이 어떨지 과연 궁금하네요.
예. 그 시청자들이 뭐 어떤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다?
음.
이런 것들을 댓글 달아주시면 고맙고요.
그런 것도 댓글 달아주시고, 배서맨 보면은 이거 작업해오느냐고 고생했어요, 정말.
아, 아닙니다.
그죠?
예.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해와요. <laughs> 추후에 뭐 여러분들 반응이 좋으면은 뭐 이 편 뭐 또 이렇게 오붓하게 또 촬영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음. 네.
네, 뭐 이거 제목을 뭘로 질까?
아까 투맨쇼 아니었어요?
투맨쇼? 그냥 투맨쇼로 가? 어? 배스낚시 앵글러, 배스 낚시의 모든 것, 모든 것을 모아, 모 이거 모르지?
<laughs> 몰라요, 이거.
모아 모아 모아서 이거 모르죠? 이거 주병진 아저씨라고 진짜 옛날에 어떤 엠씨계의 뭐 레전드.
아, 음,
왼쪽 오른쪽 가운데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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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배스 낚시의 정보를 모아 모아 모아서 알려드리는 투맨쇼.
모아, 모아, 모아.
저희는 다음 영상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맞나 이거? 모아 모르겠어 나도.
몰라요.
되게 오래돼서. 모아 이, 이경규 아저씨가 있나?